안녕. 안녕. 오늘 하루 잘 보냈는가요? 전화 오길 바라고 있었는데 그래서 왔다 내가. 1시까지 7분 남았는데 괜찮은 거죠? 네, 딱 1시까지밖에 못해요. 나 칸초 찾았다고? 나도 찾아야 되는데 그거를 아직 두 개를 까서 찾았는데 안 나오더라고요. 찾으면 먹을 거냐고 보관할 거냐고? 찾으면 일단 보관할 것 같아. 탄산수 세안 하셨어요? 네, 오늘 탄산수 세안했어요. 어디다가 보관하냐고? 내 방에 비닐 봉투 아니다. 그냥 찾고 사진만 찍고 먹어야지. 왜냐면 옛날에 제가 초등학교 때 방학 숙제로 뭘 식물 키우기 막 그런 숙제가 있었는데 빵 같은 거를 막 애칭을 정해가지고 일기로 쓰는 그런 숙제도 있었어. 그래가지고 그 빵을 방학 동안 계속 방치를 시킨 거야, 열어놓고. 근데 그 빵에다 이제 벌레가 꼬여가지고 그때 이후로 이제 음식은 바로바로 먹고 보관을 안 해요. 그것 때문에 그거 보고 너무 충격받아가지고 어렸을 때. 10월 컴백을 스포해주세요. 스포요?
곧 옵니다. 빵 관찰일기가 숙제였냐고? 응, 숙제였어요. 숙제여가지고 이제 열심히 했지 나는. 아니 근데 탄산수 세수를 보니까 내가 잘못했어요. 그게 물 비율이랑 이제 1대1로 하는 게 맞았네. 피읍 키응 히응 이게 뭐야? 아, 푸하. 주말에 친구들이랑 호되게 먹을 건데 뭐 먹을까요? 호떡. 호떡이요. 라임 좋다고? 나 라임 좀 잘 만드는 것 같아. 호떡이 좋아? 꿀떡이 좋아? 난 꿀떡이 좋아. 아, 라임 만들려고 했는데 참을게요. <laughs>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프로필 사진을 바꿀 생각을 하지 않을래? 아니, 그러니까 프로필 사진 좀 오래되긴 했어, 이거 좀. 지금 프로필도 좋다고? 근데 나는 지금 이쁘게 찍은 사진들이 되게 많은데 지금 공개를 할 수가 없어. 그래가지고 좀 슬프죠, 좀. 슬프지. 요즘 듣는 노래가 뭐가 있냐고? 요즘? 요즘 나는 그냥 듣는 노래 다 비슷해가지고.
오늘 저녁 뭐 먹었더라 내가? 아, 라면 먹었어. 라면. 돈코츠 라면. 모른 척 할게. 나 잘할 자신 있어. 모른 척. 모른 척 해도 다른 사람이 알아가지고 저희 회사분이 알 것 같아요. 지금 제 라이브를 보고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. <laughs> 오늘 잘생겼다고? 목소리밖에 안 들리는데? <laughs> 아, 그냥 이제, 이제, 음? 뭐라 그래야 돼 이걸? 내가 안 들키는 주파수 틀어놓는다고요? 그거는 되지 않아. 내가 모기 안 물리는 주파수 그거 켰었는데 엄청 물렸어 그거. <laughs> 지금 침대에 누워서 하는 거야? 응, 누워서 하는 거야. 근데 이제 이 꺼야 돼 이제. <laughs> 그 시간이 있어가지고. 주파수 이어폰 끼고 들어야 된다고? 그럼 나만 주파수가 들리는 거잖아 그건. <laughs> 진짜. 아, 근데 내가 12시 53분에 라이브를 킨다고 했으니까 지금 딱 1분 남았어. 1분.
일단 끝나면은 또 버블하고 그럴 거니까. <laughs> 노래방 서비스 같다고 감질맛 난다고. 오늘은 몇 번 생각해야 꿈꿈? 어, 어, 5번.